미호크는 보가드를 발견한 이후 이런 곳에서 다시 만나게 되다니 오랜만에 보는군 보가드 라고 말했고, 보가드는 매의 눈 교류전 이후 처음인가 다시 만나게 되어 몹시 반갑지만 적으로 만나게 된 건 유감이군 이라고 말하며 칼을 뽑아듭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자신이 보가드를 맞겠다고 말한 뒤 곧바로 보가드를 향해 뛰어가며 보가드와 미호크의 리벤지 매치가 성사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마젤란 자식은 내가 맞지 여러모로 갚아줄 게 많아서 말이야 라고 말한 이후 곧바로 마젤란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거프를 바라보며 빈사의 영감을 상대하고 싶진 않지만 빠르게도 선점들 하셨군. 광대버기 알아서 살아남아라. 해적왕이 되겠다는 놈이 이런 곳에서 죽을 리는 없겠지. 널 보면 왜인지 모르겠지만 해적왕이 되겠다고 호언장담한 애송이 한 명이 떠올라서 말이야 라고 말하며 버기를 보며 루피와 비슷한 기운을 느끼며 버기가 약하긴 하더라도 이곳에서 개죽음 당할 위인은 아니라고 판단하며 자신이 거프를 상대하기 위하여 거프에게 날아갑니다. 그리고 버기는 좌절하며 해적왕 따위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었는데 로저 선장, 샹크스, 레일리 누구라도 날 좀 도와줘 라고 울부짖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가 버기에게 접촉하였고 버기는 매우 놀라는 표정을 짓습니다. 도플라밍고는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마젤란의 근처에 있는 경비병들과 옥졸수를 모조리 기절시킨 이후 마젤란의 앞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젤란은 니놈의 탈옥만큼은 반드시 막으라는 상부의 지시가 내려왔다. 다시 지옥으로 들어가줘야겠다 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후투투투투 내가 알고 있는 그것 때문인가 상부의 영감들이 경계할 만하지. 그 물건은 존재 자체로 세계를 뒤흔들 테니 라고 말했고, 마젤란은 의아해하며 오래전에 천룡인의 지위를 박탈당한 니놈이 무언가를 알고 있을 리가 없을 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도플라밍고는 가소롭다는 듯이 웃으며 성지 마리조아 중심부에 잠들어 있는 고대병기 우라노스, 그리고 우라노스를 작동시킬 수 있는 베가펑크의 발명품의 위치, 그것이 내가 알고 있는 마리조아의 국보다. 고대병기가 세상에 등장하게 된다면 제 아무리 세계정부라 할지라도 골치 아픈 일이 생겼다고 볼 수 있지 라고 말하며 자신이 알고 있는 마리조아의 국보의 정체가 고대병기 우라노스와 우라노스를 작동시킬 수 있는 베가펑크의 발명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마젤란은 당황하며 고대병기는 정부조차 실마리를 찾지 못했다고 들었는데 그중 하나가 마리조아에 있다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마리조아의 국보의 정체를 알고 있는 이는 신의 기사단과 오로성뿐이다. 그러니 너희도 모르는 게 당연하지 라고 말하며 폭소합니다. 참고로 이무 역시 마리조아의 국보의 정체를 알고 있으나 도플라밍고가 이무의 정체를 알지는 못하였기에 이무의 이름을 언급하지는 못하였습니다.
마젤란은 도플라밍고를 통하여 마리조아의 국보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나 그 사실이 지금의 자신에게는 중요하지 않았기에 우선은 도플라밍고를 막아서려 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 역시 이를 파악한 이후 공중으로 높이 점프한 뒤 조만간 세계의 역사는 크게 바뀔 거다. 정부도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지 못한다. 감당할 수 없는 파도와 호걸들의 시대가 도래한다. 너희 정부가 설 세상 따윈 없다고 라고 소리친 이후 오색실을 사용하여 마젤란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마젤란은 무장색 패기를 이용하여 이를 막아낸 이후 히드라를 사용하여 도플라밍고를 노립니다. 하지만 도플라밍고는 이를 피해낸 이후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플랩스레드를 사용하여 마젤란을 멀리 날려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공중에서 착지한 이후 버기를 바라보며 호, 저 녀석 아직 죽지 않았어. 그건 그렇고 모리아 저 녀석 살아있었나 라고 말하며 버기와 접촉 중인 모리아를 보며 놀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젤란이 다시 일어섰고 도플라밍고는 역시 지옥의 주인이라고 불리는 남자답군 이라고 말하며 마젤란과의 이 차전을 준비합니다. 크로커다일은 거프에게 다가간 이후 거프의 엄청난 패기를 느끼며 다 죽어가는 영감이 이런 패기라니, 흰수염 영감도 그렇고 어떻게 되먹은 영감들인가 라고 말하며 거프가 부상을 입긴 하였으나 결코 만만히 볼 수 없는 상대라고 판단하며 최대한 시간을 끌며 탈출만을 생각하려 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크로커다일을 보며 부앗하하하 악어의 송이, 니놈이 나와 겸상할 레벨은 아니지 않나 라고 물었고 크로커다일은 지옥에 가서 후회하지나 말라고 라고 말한 이후 모래모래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거프가 밟고 있는 지면을 모래지옥으로 만들어 거프를 빨아들이려 합니다. 하지만 거프는 월보를 사용하여 공중으로 점프한 이후 그대로 갤럭시 임팩트를 사용하여 크로커다일을 공중에서 내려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이를 방어했으며 거프 역시 지친 상태였기에 갤럭시 임팩트의 위력이 떨어진 상태였기에 크로커다일은 가까스로 거프의 갤럭시 임팩트를 막아냅니다. 그리고 거프는 자신의 주먹을 바라보며 흠, 확실히 나도 늙고 지치긴 했나 보군. 겨우 이 정도 위력이라니 라고 말했고 크로커다일은 피를 흘리며 다 죽어가는 영감이 저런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이라니 라고 말하며 자칫하면 자신이 여기서 거프에게 잡힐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며 극도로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버기는 도플라밍고, 미호크, 크로커다일이 일제히 전투를 시작한 이후 홀로 남겨지게 되었고 로저 해적단 시절부터 타고난 생존력을 보이며 이리저리 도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거프가 하치노스 섬에서 호송해온 티치 아오키지를 포함한 검은 수염 해적단을 보게 되었고 버기는 저 녀석들이 왜 여기에? 라고 말하며 당황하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하치노스 섬에 원래 잡혀있었던 모리아도 그들과 함께 묶여있었고 정신을 잃지 않고 있었던 모리아는 어이 버기, 나를 풀어주면 지금 너에게 도움을 주마. 어차피 너희들도 이판사판 아니냐 라고 물었고 버기는 내가 니놈을 어떻게 신뢰하냐, 못 풀어준다 이놈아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해군이 나타나 버기에게 총을 겨누며 저 녀석의 능력은 동강동강 열매, 참격은 통하지 않는다. 일제히 발포해라 라고 말하며 총을 쏴버립니다. 그리고 무수히 많은 총이 버기를 스쳐갔고 버기는 여기서 모리아를 구하지 않으면 자신이 해군에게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우선은 모리아를 풀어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버기는 특제 연막탄을 터뜨린 이후 모리아를 풀어주었고 모리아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리아는 키시시시 광대자식, 우선은 너를 도와주마. 나도 이곳에서 탈출하는 게 우선이라 라고 말하며 순식간에 그림자 그림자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해군들을 모조리 제압해버립니다. 그리고 버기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립니다. 미호크와 보가드는 교류회 이후 임펠다운에서 재회하게 되었고 미호크는 보가드의 실력을 익히 알고 있었기에 처음부터 전력으로 보가드와의 전투에 임한 이후 보가드를 쓰러뜨리고 다른 쪽으로 지원을 가려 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시작하자마자 자신의 최고 기술 중 하나인 흑도 천하를 사용하여 보가드를 베어버리려 하였고 보가드는 인류권법 제삼식을 사용하여 미호크의 공격을 방어해냅니다. 하지만 보가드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고 미호크는 기세를 놓치지 않고 흑도 이자요이를 사용하여 보가드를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보가드는 인류권법 제일식을 사용하여 미호크의 공격을 방어합니다. 그리고 보가드는 니놈이 제자를 키운 건 의외로군. 니놈이 뿌려놓은 불꽃은 잘 보았다. 그 불꽃이 화마가 되어 널 집어삼킬지도 모르겠군 이라고 말하며 자신과 하치노스 섬에서 겨룬 조로를 떠올리며 조로가 훗날 미호크를 넘어설 수 있는 재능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미호크 역시 조로를 떠올리며 화마가 될지 신기루가 될지는 그 녀석이 하는 데에 달렸지. 나도 많은 기대를 하는 놈이라서 말이야. 롤로노아가 내 오랜 염원을 이뤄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네 라고 말하며 조로가 빨간 머리를 뛰어넘는 검사가 되어 자신과 겨루게 될 날을 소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가드는 무엇이든 영원할 수는 없는 법이지. 항상 예상치 못한 강자가 나타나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법이라네 라고 말하며 보가드는 과거 자신이 세계 최강의 검사에 등극할 뻔하였으나 미호크라는 새로운 강자가 나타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낸 것을 떠올립니다. 미호크와 보가드의 대결이 고조되어 갔고 두 캐릭터는 조금은 지친 기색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이곳이 승부처라고 생각한 이후 흑도 참란을 사용하여 보가드를 보이지 않는 속도로 베어버렸고 보가드의 양 허벅지와 어깨에 출혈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보가드는 인류권법 제일식을 사용하여 미호크의 복부를 찌르는 데 성공했고 미호크 역시 피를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보가드가 무리한 공격을 하며 빈틈이 생기게 되었고 미호크는 흑도 초승달을 사용하여 강력한 참격 세 개를 동시에 날렸고 보가드는 결국 무릎을 꿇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곧바로 전향을 살폈고 도플라밍고는 마젤란과 무리 없이 겨루고 있었으며 버기도 모리아와 손을 잡으며 선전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지만 크로커다일은 거프에게 그야말로 양악을 당하고 있었고 크로커다일의 전신은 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호크는 크로커다일을 돕기로 결정하였고 곧바로 크로커다일을 지원하기 위해 달려갑니다.